존경하는 천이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허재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문수 지사와 관계 공무원, 김상곤 교육감을 비롯한 언론인 여러분, 보건복지공보위원회 소속 민주당 이삼순 의원입니다. 발언에 앞서 본 의원에게 자유발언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경기도 광역치매관리센터 설립에 관하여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에스비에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 천일의 약속에서도 주인공이 치매를 앓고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고, 엠비씨 시사매거진 이오팔공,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와이는 치매 청년 이야기가 보도되어 치매 환자들의 삶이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십팔 년이면 인구 이십 퍼센트가 노인이 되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는 가운데 앞으로 노인이 될 베이비붐 세대의 가장 염려되는 질병은 아마도 치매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치매 문제는 더 이상 관망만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전국 치매 유병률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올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치매 환자가 오십만 명이며 이천삼십 년에는 백만 명, 이천오십 년에는 이백만 명으로 규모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이 중 경기도는 전국 치매 환자 수의 십구 퍼센트인 구만 사천 명으로 추정되고 있어 전국에서 제일 많은 치매 환자가 거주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치매는 현재 완치가 불가능한 질병이지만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히 치료만 받으면 진행을 지연시키거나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어 노인들의 여생을 윤택하게 보내는 데 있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확인한 결과 경기도는 보건복지부의 치매 예방관리 사업에만 의존하고 있어 올해 치매 예방사업비 삼십팔억 원을 편성하여 일 인당 평균 사십사만 원 예산을 지원하였지만 치매 환자 수는 매년 증가해 이천십일 년 치매 등록 환자 수는 만 육천이백사십구 명이며 약제비 지원자 수는 만 오백사 명으로 실적이 저조한 실정입니다. 사업 실적이 이렇게 부진한 원인은 시군별 치매 상담센터에서 운영하는 치매 전담 인력이 도 전체 사십오 개 상담소에 사십팔 명으로 평균 일 명 정도가 관리하고 있으며 전문요원 일 명당 삼백삼십구 명의 치매 환자를 관리하기엔 비효율적이라 하겠습니다.
참고로 서울시의 경우 각 구청별로 치매 전담팀이 구성되어 있고 평균 세네 명 이상의 전담 인력이 배치되는 것에 비하면 경기도는 치매 예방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현재 이러한 인력 문제와 지역적 특성을 고려한 치매 정책 개발 연구를 위하여 타 시도에서는 광역치매센터를 운영 중에 있으며 서울시는 이천육 년 광역치매센터를 설치 현재 운영 중에 있으며 전라북도는 금년 칠월 설치했고 부산과 제주도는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인구와 치매 노인 인구가 거주하고 있는 경기도가 다른 타 시도와 서, 타 시도를 선도하며 앞장서야 함에도 이렇게 치매 예방 사업이 뒤처져 있다는 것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지금이라도 도에서는 치매 전문 인력을 통한 치매 예방과 홍보 및 관리 사업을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추진하고 전담기구인 광역치매관리센터 설립을 건의하며 앞으로 설립된다면 그동안 시군에 산발적으로 추진한 치매 예방 사업이 효율적으로 일원화될 수 있을 것이며 또한 소수 전담 인력의 교육 강화를 통하여 현 치매 예방 사업의 문제점이 개선되리라 생각됩니다. 특히 치매 환자의 사회적 문제는 물론 가족의 정신적, 경제적 비용 부담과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치매 전담 기구인 도광역치매센터 설치 운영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제안에 대해 경기도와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